디스크는 젤리처럼 연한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조직이 찢어지거나 탈출하면 통증, 저림, 감각 이상 등의 증상이 나타나죠. 원인은 다양한데요. 잘못된 자세, 과도한 스트레스, 외부 충격 등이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특히 장시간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현대인들에게 흔한 질환입니다. 증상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목과 어깨, 팔의 통증이 나타납니다. 통증은 목을 움직일 때 심해지며 심한 경우 팔을 사용할 수 없을 정도로 악화될 수 있습니다. 저림, 감각 이상, 마비 등의 증상이 나타나며 팔이나 손가락이 저리거나 감각이 이상해지거나 힘이 빠지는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치료는 증상에 따라 다릅니다. 증상이 경미한 경우 약물 치료와 물리치료, 운동요법 등으로 호전될 수 있지만 증상이 심한 경우 수술이 필요할 수 있어요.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는 1시간에 5분 정도 휴식을 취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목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을 하세요. 목 디스크로 고생하고 있다면 병원을 방문하여 정확한 진단을 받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